초코와 초코의 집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게임 어메이징 프로그 돌아왔습니다. 아, <clears throat> 자, 오늘의 볼 거는 제가 풍선팩을 다 얻어놨습니다. 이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제가 다 얻어놨는데요. 이게 아이고, 들어가게 됩니다. 아, 고인물 정도 됐습니다. 봐. 자, 이렇게 다 거의 우주복도 있고 이 제트팩 이것도 있고, 전 일단 <clears throat> 녹두인가 제단가 이걸로 가겠습니다. 액세서리 풍선팩 찰게요. 그리고 똥대가리 두 개 다 얻었고, 이거 우주모자, 악어모자 얻을 거 다 얻었습니다. 갈게요. 아! 자, 갑시다. <laughs> 자, 먼저 자동차 점괘부터 볼게요. 그러니까 타면 안 돼. 오케이. 아, 씨. 터트려, 터트려. 자, 오늘도 역시나 시-, 실패했고요. Grappling hook 챙길게요, 일단. 어제 이거 얻다가 진짜 화병 났었는데, 일단 풍선총으로 바꿀게요. 푸-, 벌룬 메이커. 따다다다다다.
착지! 아우. 잣. 아, 아니 왜 절로 가? 에라 모르겠다. 들어갔어. 제트팩으로 바뀌었어. 저기 한번 들어가 볼까? 하수도? 자, 그럼 일단 풍선팩으로 바뀌어야겠군. 자, 아! 아! 막혔네. 역시 어메이징 프로그 제작자. 자, 풍선 메이커 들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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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 날아오르라. 널 똥대가리로 만들어주지. 똥대가리로. 자자자자자자. 좀비 소환해볼게요. 좀비 좀비. 자다다다다다다. 아. 와, 아, 안 돼. 가야 돼, 가야 돼. 오케이. 좀비, 좀비 되돌이. 되돌이가 좀비가 되었어요. 제가 이 돼지 이름을 처음 지어서 모르는, 아예 모르요. 다. 자, 이 돼지 이름은 되돌이입니다. 이제 좀비 되돌이. 좀비 되돌이. 아, 버리고 난 빠져. 어, 뭐야. 오케이. 고인물급 한 번에 넣어버리기.
어, 좀비 스테이카, 스테이크 표본 조각을 저기 범죄 개구리 있네. 여기 아, 아. <laughs> 여기 방사능 컨테이너 같은 게 있어요. 저기 회색 컨테이너. 아! 이게 슥 지나가주면 나와야 할 텐데. 얘들아, 팔은 보이게 하는데. 와, 나왔다. 야, 날아, 날아. 이게 시민을 감염시킵니다. 심지어. 일단 풍선총은 grappling hook으로 바꿀게요. 아! 자, 타! 겜블링 개구리님, 제가 똥머리로 바꿔드릴게요. 똥머리로 가즈와. 안 돼! 빠이빠이. 겜블링 총. 좀비한테 쏘면 어떻게 될까, 이걸. 허허. 그러고 보니까 좀비한테 총 쏘면 카드 있네.
짜자. 쟤 좀비인가? 얘 그냥 시민이네. 제 컨테이너 박스 위로 가야 돼요. 착지! 와. 에. 응? 뭐야? 어, 잠깐. 유튜버 개구리를 환생? 환생! 좀비 환생시켜. 안돼, 좀비 환생. 환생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laughs> 환생시켰어. 저기요, 님들 나 안 물어요, 이제? 어, 진짜 시민이 됐어. 아무도 없네, 이제 좀비 컨테이너에. 아, 씨. 얘 뭔. 아, 비켜요. 어디서 밖에 개소리가 나네. 짜자자자자. 짜짜짜. 자, 우주 한번 가볼게요. 우주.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우주복을 입을게요. 일단 우주. 아, 풍선팩, 벌룬팩 일단 차야죠. 됐어. 일단 일로 가서 바로 우주선 탈게요. 일로 가면 우주선 있는 대로 바로 나옵니다. 입구. 여기로 말이죠. 못 들어가네, 여기로. 자, 자, 갑시다. 탁, 탁, 톡, 톡.
로딩, 로딩, 로딩. 자, 달에 왔습니다. Error? Yes. 풍선 터지는 소리와 함께 사, 시, 우주복을 안 입은 시민이 터졌고요. 자, 한번 우주 탐험 가볼게요. 음, 개미 있는 데가 어디였더라? 저긴가? 여기가 그 사막 괴물인가? 모래괴물? 모래, 사막 괴물인 것 같고, 여기. 저기도 사막 괴물. 여기는 입구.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개가 아닌 사막 괴물이고 <clears throat> 저 반대쪽에 그때 바위가 있었던 걸로 알아. 저긴가? 일단 여기부터 가봐요. 따따따따따따. 여기 사막의 물. 여기 다음 여긴 것 같은데?
저거 뭐지? 저거 달탐사선인가? 달탐사선? 달탐사선? 달탐사선이 왜 여기 있지? 가즈아! 자, 어, 여기 자이언트 웜 나오는데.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죠. 그럼 안녕! 용용용 용용용 오.